여기 R301이야.
겠어.
안녕하세요, Keodeuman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블러드하운드 미션 완료와 완료하면 받을 수 있는 블러드하운드 팩 개봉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먼저 제가 챕터 1, 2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챕터 3 미션 완료 영상부터 보시죠. 우선 미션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레전드를 블러드하운드로 선택하고 좌측 하단의 흰색 까마귀를 클릭해줍니다.
날 화나게 하지 마. 내게 고통을 안길 수 있어도 고통을 끝내줘야 할 그 수를 안겨주다니.
그리고 미션은 세상의 끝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cross play map이 세상의 끝일 때 진행하면 됩니다.
이로 이끌겠어.
게임을 시작하고 맵을 확인해보면 까마귀가 있는 곳에 노란색 영역으로 표시가 됩니다.
여기가 착륙하기 괜찮아 보이는군. 전투가 기다리고 있다. 이쪽에 유용한 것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자, 까마귀가 나왔죠?
이 크라우드는 다 진짜 정말 오랫동안 살아남았어.
여기서 E키를 눌러서 활성화시켜주면 됩니다. 제가 무기를 쓸데없이 먹었는데 무기 먹지 말고 바로 가도
우리 저것도 없겠군.
연기 좀 뽑아주지.
됩니다.
같은 걸로 줘. 조심해. 수류탄이다. 완료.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쭉 따라가면은 미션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잠시 치료 중이야. 자살 확인.
만약에 가다가 적을 만나게 된다면 앉았다 일어났다를 여러 번 하면은
한 건 더 해냈군. 금지시켜주마. 저기다.
우리가 퍼스트 블러드를
위험해.
적이 봐주더라고요.
차지했다.
이봐, 공격받고 있어.
만약에 쏘면은 죽어야죠.
흔적이 야영지를 통과한다.
일단 흰색 까마귀를 찾았습니다.
표적 처치 완료.
근데 챕터 3 같은 경우는 찾아야 할 곳이 두 곳이기 때문에 첫 번째는 끝났고 이제 두 번째를 찾으러 또 가야 됩니다.
저기 가까이 있다. 공격받고 있어.
아니야, 이렇지 않았어. 내가 영광 없는 사냥을 했다는 걸 몰랐다고. 하지만 내가 막아야만 했어. 삼촌, 난 절대로.
이리 와서 인사해.
네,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다음 목적지가 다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잠깐. 치료 중이다. 실드 충전 중. 연막을 발포한다.
표시가 난 대로 가면 되는데 제가 지금 반대로 가고 있네요. 길이 좀 약간 헷갈리게 나올 때가 있어요. 표시 난 대로 쭉 가면 됩니다.
여기 R301이야.
이 흔적은 프라울러가 이 산에 올라갔군. 혼자 죽기 위해서. 젠장, 여길 올라갈 순 없겠어. 오늘 경기가 끝나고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어.
네, 이렇게 챕터 3 미션이 완료가 됩니다. 이전 챕터 1과 챕터 2도 챕터 3 미션과 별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이전 미션을 완료하지 않았다면 챕터 3와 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마지막 미션은 훈련장으로 가서 수송선을 호출하면 끝이 납니다. 마지막 미션 완료 영상과 블러드하운드 팩 개봉 영상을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너무 많이 실패했어. 이 괴수라도 고통의 늪에서 꺼내줘야 해.
아, 어린 자여, 한때 아주 빛났지.
옛 방식과 새로운 방식의 진리를 깨우친 아이였으니까. 넌 신의 칼이 될 수 있었다. 미래로 향한 길로 인도할 수 있었지. 하지만 넌 제 혀를 깨물었다. 스스로의 욕망에 허덕이고 이기적으로 행동했지. 넌 블러드하운드가 아니다. 넌 실패작일 뿐이지.
아르투르, 아니야.
넌 어미 아비를 저버리고
아니야.
돈을 저버리고
아니야.
부족을 저버리고
아니야.
고향을 저버렸다.
아니야!
넌 나를 실망시켰다. 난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난 블러드하운드다! 신께서 모두를 인도하신다. 내 부모님, 분. 모두의 책임을 짊어지는 것은 신의 힘을 받들기 위해서다. 난 신이 아니다. 하지만 나는 블러드하운드다.
아, 네 고통을 끊을 순 없다. 미안하다. 하지만 이것도 삶의 일부일 뿐. 아름다운 생물이여, 이제 모두 놓아라. 네 길은 여기까지다. 모두가 있는 발할라에 가서 더는 방황하지 마라. 나는 너와 함께하고 너는 나와 함께할 거다.
그림은 언젠간 타버리고.